가격이 이렇게밖에 안 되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최근 실거래가 지금 한 5억 4천 정도,
이게 지금 40평대입니까?
47평짜리. 환경을 한번 보니까 교육이 너무 좋네요.
와, 95점이야.
95점.
결국은
인천에서 다 상위예요. 초중고가 전부 다. 그럼 이런 아파트는 사실은 투자에 좋은 아파트라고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미래지향적인 아파트.
그렇죠. 대망의 1위가 있습니다.
아, 난 이제 1위가 떨려.
대망의 1위는 이제,
대한민국에서 가장 정확하게 집값을 알려주는 시간, 집값을 알고 싶다. 표영호입니다.
안녕하세요. 리치고의 김기원입니다.
네. 지난 우리 1부 나갔잖아요.
네.
야, 반응이 정말 뜨거웠습니다.
아, 그랬나요?
네, 뭐 둘이 죽이 잘 맞네 안 맞네 뭐 이런 얘기 막 하는데 사실 그때 처음 바꿨잖아 우리.
네. 네, 그렇죠. 네.
그죠? 근데도 죽이 잘 맞더라고.
다행입니다.
자, 오늘은 과연 또 어떤 주제인지 알려주시죠.
네. 네. 오늘의 주제는 가장 많이 떨어진 수도권 40평대 아파트 탑7입니다.
가장 많이 떨어진 40평대.
네. 그렇죠. 네.
아, 이것도 궁금한데.
네. 수도권에 제일 많이 떨어진 데가 경기도 일부랑 인천이에요. 인천 같은 경우 입주 폭탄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그렇습니다. 물량이 많았죠.
그래서 경기도에서 조금 한 두 개 보고 그다음에 나머지는 인천에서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보시면 가장 많이 떨어진 데 1등은 누구냐?
네.
경기도의 화성이에요.
아, 봉담 쪽.
예. 자, 여기가 지금 보시면 최근 1년 동안만 몇 퍼센트가 떨어졌냐? 32%가 떨어졌어요.
지금 대표님 최근 1년 동안이라고 하신 말씀의 근거는 뭐냐면, 이게 올해 1월 3일 날 13 부동산 대책이 나오고 나서는 사실상 반등을 하는 지역이 되게 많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제가 반등할 때 이거 분명히 dead cat bounce다라고 했는데 반등할 때도 반등하지 못하고 계속 떨어졌다는 얘기잖아요, 지금.
네, 맞아요. 그래서 여기 이제 보시면은 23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게 하락을 시작을 했고요.
아, 22년까지는 거기 또 뛰어 있었습니까?
예, 이렇게 21년, 22년까지는 그나마 이제 그래도 잘 버텼는데 보시는 것처럼 23년에 이제 확 내려갔죠.
아니, 이 아파트 좀 신기하네요. 왜냐면 제가 21년 8월 달에 미국이 금리를 올릴 때 부동산 아파트 폭락 온다, 대비하라.
예. 네. 네.
그때 떨어질 때는 안 떨어지고 남들은 올라갈 때 떨어졌네요, 여기가.
근데 이제 최근에 또 실거래가 기준으로 조금 반등이 들어오긴 했습니다. 이제 보시면.
살짝. 그러네요.
네. 그래서 주변에 뭐가 없어요.
예.
그냥 초등학교 하나 있고요.
예.
주변에 뭐 보시는 것처럼 아무것도 없는, 그나마 이제 여기 오목천역이라고 해서 여기 이제 지하철역 하나 있는데, 예, 이거 말고는 보시는 것처럼 그냥 언뜻 봐도,
아파트입니까? 네. 이거 제가 사실 방송에서는 이런 얘기를 좀 안 하고 싶지만 이런 상황을 보면 사실 어떤 생각이 드냐면, 대한민국이 너무 부동산 불패라는 것 때문에 아파트를 짓지 말아야 할 동네까지 아파트를 지었어요.
네. 네.
저기 어디 의정부 지나서 올라가잖아요. 일본 국도 따라서 아파트를 엄청나게 지어대. 근데 그들이 하는 말이 뭐냐?
아,
GTX 타고 강남까지 20분이면 간다는 얘기를 계속해요. 아, GTX는 그냥 공짜로 태워주냐고.
맞아요. 그리고 저는 GTX B나 C, D는 이거는 진짜 쉽지 않다라고 봐요. 그나마 A는 괜찮은데, 왜냐면 이게 타당성 검토라고 해서 어찌됐건 공사비를 들여서 공사를 했으면 돈을 뽑아내야 되잖아요.
왜 쉽지 않다? 왜? 네.
근데 그게 쉽지 않다.
그래서 시행사나 건설사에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사실 그동안 분양만 하면 다 받아주니까 제 입으로 말씀드리기에는 좀 격한 말이기도 하지만 그래서는 안 된다 라는 생각이 지금 제가 이거 순위 보면서 또 한번 치밀어 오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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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네. 이 아파트를 보니까 교통도 그렇게 좋지 못하고 생활은 매우 유유해요. 그러니까 주변에 뭔가 생활을 위한 편의시설 이런 게 거의 없다라는 거죠.
인프라가 없죠.
네. 그 다음에 교육 같은 경우도 유의죠. 교육도 별로 좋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하락폭이 좀 센 게 아닌가.
아, 지금 이 아파트는 몇 세대인가요?
네. 이 아파트는 지금 490세대입니다.
세대가 수가 적진 않은데
네네. 세대수가 적진 않고요.
이 지역에 한 17년, 18년 됐겠네요.
네. 네, 17년차 아파트고요.
그죠? 아,
그 다음이 이제 고양시 덕양구의 화정동에, 예.
달빛.
그래서 여기도 이제 한 30년 차 정도 가까이 된 이런 아파트고요.
그렇죠. 여기 오래됐어요. 맞아요.
예, 그래도 언뜻 보면 여기는 주변에 뭐가 좀 많죠. 예, 뭐 중학교도 있고, 뭐 학원가도 있고, 네, 네.
그렇죠. 여기 화정동 여기 잘 조성이 돼 있어요.
아, 네, 네.
예. 여기 그 KTX 행신역도 거기 근처에 있거든요.
아, 네.
그럼요.
아, 네, 네.
잘 돼 있어요, 여기가. 그런데도 가격이 이렇게밖에 안 되나 하는 생각이 드네.
네, 네. 최근 실거래가 지금 한 5억 4천 정도 되네요.
예.
네.
이게 지금 40평대입니까?
요게 40평대입니다. 네. 47평짜리.
제 친구가 그 모 은행 지점장인데요.
네.
그 지점장이 이렇게 돈 숫자 계산을 아주 치밀하게 하는 친구예요.
아, 네.
그래서 이자 올라가는 거 따지고 못 따지던 애 결국 그 지역의 아파트를 15년 전에 샀어요. 땅을 치고 곳이 이제 거기였습니다.
음, 그쵸.
예.
네, 네.
자, 그러면 우리가 경기권은 좀 봤는데요.
네.
인천 지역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네.
인천 지역의 5위부터 한번 볼까요?
네. 인천 청라에 있는 청라 동양.
아, 청라 쪽에.
네네. 여기도 지금 보시면은 88에서 31이니까 가격 증감률로만 따지면 상당히 많이 40% 이상 떨어진. 네.
이야.
실거래가가 최고 얼마를 찍었었냐면 8억 7,800, 거의 9억 정도를 찍었었어요.
예.
21년 10월 달에.
또 제가 이런 말씀 드리면 죄송한데 21년 한 해 동안요, 대한민국 전체가 미쳤었습니다.
네. 네. 미쳤죠. 네, 맞습니다.
아, 솔직히 그러면 안 되는 건데.
완전 미쳤죠. 그러니까 이게 코로나가 만든 이 초저금리와 유동성 때문에 부동산 주식시장이 완전 난리가 났던 거죠.
아니에요. 코로나가 만든 거나 초저금리가 만든 게 아니라 그걸 바람 잡은 사람들이 만든 거예요.
네.
엄밀하게 말하면.
근데 이제 또 그런 최고의 원동력, 그런 거, 거기에 또 바람잡이들까지, 예, 나타났던 거죠. 그래서 내 집 마련 뭐 언제나 옳다 뭐 그런 얘기 너무 많았잖아요.
야, 이해할 수. 예. 물론 우리가 우리나라 민족성이 항상 내 집 마련하는 거 좋아하고 내 땅 사는 거 좋아해요.
네. 네.
뭐 세계에서도 우리나라가 좀 그렇게 좀 더 확실한 나라이기도 한데 맞아요.
그렇죠. 네.
내 집 마련하는 거 맞죠.
그렇죠.
그런데 시기가 있다는 거지.
맞아요. 제가 왜 부동산을 빅데이터로 접근을 하게 됐냐면, 제가 부동산 강의를 정말 많이 들었거든요.
예. 음?
강의로만 제가 5천만 이상 썼는데 전부 다 뭐라 그러냐?
음.
부동산은 제일 싸대 오늘이.
아, 진짜 이거는 말이 안 되잖아요.
제가 이건 진짜 가슴에 있는 얘기예요. 제가 우리 여기 머니인사이드 좋은 이유, 자기네 부동산 가지고 있는 거 팔려고 방송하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
네. 그렇죠.
표영호 TV가 왜 그동안 시청자분들이 구독자가 빨리 늘어났냐?
네.
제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을 어떻게든지 가격을 띄워서 팔려고 했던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시장을 그냥 있는 그대로 오르면 오른다 내리면 내린다라고 진단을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진정성을 믿어주고 온 거예요.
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있나요? 자기 부동산을 팔려고.
아이, 많아.
아.
그래서 저는 머니인사이드 좋았던 거예요.
네.
근데 오늘 이치고 대표님 만나니까 역시 저와 같은 생각을 갖고 있네요.
네. 네. 저는 이제 철저하게 다 데이터에 기반해서 하다 보니까, 예, 이게 지금 얼마나 비싼지 사람들이 감당할 수 없는지, 아까 뭐 소득 대비 얼마나 비싼지 싼지 얘기하셨잖아요.
그렇지. 데이터가 속일 수는 없잖아. 예.
데이터에 다 있어요. 소득 대비해서 얼마나 비싼지 싼지.
그렇지.
근데 지금은 역사적으로 봤을 때 너무 높아요. 그래서 지금 난리 나고 있잖아요. 일단은 주거용도 문제지만 상업용 부동산, 이게 훨씬 더 저는 문제라고 좀 보고 있고요.
예. 예. 상업용 부동산은 부러지면 심하게 부러집니다, 여러분.
예.
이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뭐 이 얘기를 지금 타이밍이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나중에 한번 제가 경매 데이터를 좀 보여드릴 텐데, 지금 보면은 제가 너무 놀란 게 뭔지 아세요?
뭐예요?
지금 서울에 오피스텔하고 연립 다세대가 미쳤어요, 완전.
예.
경매 물건이 역사상 가장 많아요. 저는 데이터를 다 보잖아요.
예.
왜 경매가 쏟아질 수밖에 없는지 데이터에 다 있어요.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냐? 앞으로 경매가 엄청나게 많아질 거다. 그리고 이것 때문에 경매로 인생을 바꿀 만한 또 기회가 온다.
어느 한쪽이 뭔가가 위험에 처하면 또 어느 한쪽은 그게 기회일 수 있다는 게 사실은 자본주의 시장 원리라고 봐야죠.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자, 또 이번에는 40평대 중에 가장 많이 하락한, 고가 대비 가장 많이 하락한 4위 보겠습니다.
네. 네. 사회 보겠습니다.
예, 인천 지역입니다.
송도의 글로벌 캠퍼스 푸르지오 아파트고요.
예.
예, 얘도 이제 보면은 얘가 고가를 얼마에 찍었냐? 21년 8월 달에 12억.
10억이 넘어요. 아, 12억.
최고가 12억. 근데 얘가 최저가가 얼마까지 떨어졌냐?
그렇지.
최저가 6억 8천.
반토막 났죠.
네.
제가 아는 사람들이 송도의 최고가 찍을 때 더 오른다는 거예요.
네. 아이고.
그러면서 빨리 대출 받아서 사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그 사람 샀어요.
네.
제가 그때 말렸거든요.
네.
그래서 분명히 얘기하는데 반토막 난다. 두고 봐라.
네. 네.
진짜 그랬어요.
맞아요.
왜? 미국의 기준금리를 그때 확 올린 것도 아니야. 한번 스탠스를 위로 싹 살짝 올리니까 그냥 우수수였습니다.
네.
무서워서 우수수인 거예요.
그렇죠.
데미지를 받아서가 아니라 무서워서.
네.
근데 그 방송을 제가 처음에 했을 때 21년에 이 얘기를 했을 때 5월 뭐 이럴 때예요.
네. <laughs> 네.
송파에 21년에 잠실에 아파트를 산다는 거예요.
아.
제 주변 지인들이.
네.
더 뛴다 이거야. 그때 똑같이.
네.
사지 마라. 제발 참아라.
그렇죠.
3명 붙잡고 얘기했는데 한 분은 제 얘기를 듣지 않고 최고가를 본인이 찍었어.
아이고.
자, 최고가를 본인이 찍고 자기는 이제 주택자라 이거야.
최고가를. 아,
그리고 나머지 두 명은 불안하지. 진짜 더 올라갈까 봐.
그렇죠.
걱정하지 마라. 저 사람보다는 무조건 싸게 산다.
네.
해서 22년에 40% 떨어져서 급매물 나온 거 있어요. 두 사람은 22년에 샀습니다. 두 사람 가격 차이가 7억 납니다. 7억.
네.
1년 만에 7억 벌 수 있어요, 없어요?
와.
일반 사람들이.
7억을 어떻게 벌어요? 10년을 벌어도 못 벌죠.
어떤 사람은 7억을 대출받아서 그 집을 산 반면 어떤 사람은 7억까지 대출 안 받고도 샀잖아.
그렇죠.
7억의 이자가 지금 얼마인지 아십니까? 금리?
어우, 지금 4% 이상 되니까.
대출금리? 상단 7% 찍었거든요.
네.
4.5, 5%만 잡아도 얼마입니까? 엄청난 돈을 지금 물고 있는 거예요.
저는 너무 신기한 게, 기억하시겠지만 대부분의 부동산 전문가들은 22년 7월 달까지도 하락장을 인정하지 않았잖아요.
네.
그때 임대차 3법 갱신 돌아오고 서울에 입주 물량 없으니까 8월 달부터 전세 대란 나타나고 계속 올라간다 그러는데,
자, 그거는 부동산 전문가라고 하는 탈을 쓴 자기 물건 팔거나 자기가 어딘가에 인발부가 돼 있거나 그런 분들일 수 있다는 거예요.
네. 네.
물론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을 수 있지만 그렇지 않고서는 정말 전문가라면 그런 데이터를 잘못 거꾸로 읽을 수는 없죠.
네.
자, 제가 설명드려 볼게요.
그쵸. 네.
부동산 가격이, 아파트 가격이 50%는 올랐어. 어떤 데는 올랐고 어떤 데는 50% 떨어졌어. 이게 오른 거예요, 내린 거예요? 누구 눈에는 올랐다가 보이고 누구 눈에는 내렸다가 보이는 거 아닙니까?
그쵸.
근데 올랐다고만 보여서 올랐다는 얘기만 하는 분들은 아마 그런 분들일 거고, 양쪽 다 보시는 우리 김 대표님 같은 분들은 요 지역은 올랐지만 요 지역은 떨어졌습니다 라고 얘기했을 것이고, 아마 그랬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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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니, 근데 이제 저는 너무 신기한 게 뭐냐면, 표영호 대표님은 어떤 데이터를 제가 보시는지 제가 잘은 모르겠는데, 아니, 어떤 근거를 가지고 또 그렇게 또 경고를 하셨는지.
네. 네. 저는 기본적으로 제가 보는 기본적인 근거는 거래량 또는 금리 또는 그 역사적으로 지난 뭐 10몇 년, 20몇 년 동안 오는 그래프, 우리가 어느 정도의 금리일 때 집값은 어떻게 움직였고 어느 정도 거래량이 나왔고 이런 것들을 제가 뭐 부동산 홈페이지랄지 기타 등등의 자료, 미국의 PIR 지수나 이런 자료들을 다 제가 긁어내려서 그걸 보고 다시 이걸 어떻게 시각으로 보는 것이 맞느냐에 대한 생각을 진짜 많이 합니다.
네. 아, 거래량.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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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이제는 그런 노력 안 하셔도 되고, 이 리치가 다 있습니다. 얘기하신 거.
지금 잠깐만, 지금 본인 장사하시는 거 예?
네. 아니, 장사가 아니라, 아니, 너무 고생하시니까.
아니, 뭐 지분을 주든가 아니면 뭐 이렇게 뭐 예?
네. <laughs> 네.
참. 근데 아무튼 리치고는 잘 만드신 것 같아요.
네. 자, 다음 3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평구 산곡동의 이제 현대 아파트고요. 얘도 지금 최고가가 5억 4천을 찍었었고요.
21년 9월이니까 정말 최고점이네요.
네, 네. 그 다음에 최저가를 3억. 순식간에 2억이 날아간 거죠.
지금 이 정도 금액대에서요, 갭 차이가 2억이 난다고 하면요, 그건 엄청난 데미지입니다.
네. 네. 아유, 엄청난 거죠.
사실 뭐 30억, 20억 원 아파트의 2억 차이는 그건 사실 차이가 아니에요.
네. 맞아요.
그들의 리그잖아요.
그쵸.
그런데 이 정도의 가격선에서 이 정도 갭 차이가 난다는 것은 엄청난 타격입니다.
맞습니다.
서민경제, 중산층 경제에 타격을 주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참 저는 마음이 너무 아픈 게 뭐냐면 부동산 시장의 변동폭이 되게 크잖아요. 코로나 시절에 막 무조건 간다, 계속 더 간다. 우리가 10년을 모아도 1억, 2억 모으기도 힘든데.
못 모아요, 일반 사람들이.
그러니까요. 근데 그때 고점에 잡으면 그냥 2억이 그냥 순식간에 사라지는 거잖아요.
자, 월급이 350만 원이라고 쳐요.
네.
뭐 이것저것 영끌 해가지고 한 250, 60만 원 이자를 내고 원금 갚아봐요. 한 달에 한 100만 원, 90만 원 갖고 산단 말이죠.
네.
지금 교통비 얼마나 많이 올랐습니까?
맞아요.
에너지 비용 얼마나 많이 올랐습니까?
맞아요.
살 수가 없어요.
살 수가 없어요.
사는 사람들은, 살 수 있는 사람 딱 하나예요.
맞아요.
이거 바람 잡아서 부동산으로 돈 번 사람들은 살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일반 사람들은 못 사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 때문에 지금 너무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있잖아요.
사람들은 그런 거에 자꾸 속아.
우리가 그런 걸 이제 좀 DSR이라고 하잖아요.
예.
내가 한 달에 얼마를 버는데 여기서 이자로 나가는 거. DSR이 70%가 넘는 500만 원을 벌면 70%는 350만 원이잖아요.
맞습니다.
300만 원, 50만 원 이상을 이자로만 지금 내는 사람이 몇 명인 줄 아세요? 한국에?
몇 명이에요?
DSR 70%가 넘는 사람들.
예.
295만 명입니다. 295만 명이 본인 소득의 70%를 지금 빚 갚는 데 쓰고 있다고요. 미치고 팔짝 뛸 노릇이죠. 근데 이런 상황에서 집값이 올라간다? 이거는 진짜 말이 안 되는 거죠.
그 한국은행 통계를 제가 어제 보니까 대출을 영끌해서 사시는 분들이 448만 명이에요.
네.
우리나라 인구가 5,100만이거든요.
그렇죠.
그중에 경제활동 가능한 인구 4천만 된다고 봤을 때 10%가 넘어요.
네.
그중에 지금 말씀하신 295만 명이 여기에 해당돼요.
네.
이게 어떻게 부동산 가격이 더 오르냐?
그러니까요. 아니, 근데 만약에 싸면 올라갈 수 있어.
안 올라가죠.
진짜 싸면. 근데 싸지가 않잖아요.
자, 지금 매도 물량이 수도권 지역 전체적으로 지금 현재 25만 매도량이 있어요.
네.
지금 매도 물량이 수도권 전체, 서울 수도권 다 25만 개가 물량이 나왔는데 그만큼 소화가 안 되니까 계속 더 쌓여가지 않습니까?
네. 네. 맞아요.
누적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게 언제 풀리냐?
네.
가격이 내려가면 거래량이 늘어납니다.
맞아요.
그렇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지금 현재 우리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꼭 우리 둘의 얘기가 아니라 다른 분들의 이야기도 좀 들어보시고 우리들의 이야기를 좀 참조해서 결정하시면 부동산, 특히 아파트로 마음 아픈 일은 크게 겪지 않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요. 맞습니다.
자, 우리 요거 요집 어떻게 생겼는지 그 내부 구조를 좀.
네. 아, 한번 볼까요? 요거가 지금 그래도 2000세대가 넘는 굉장히 대단지 아파트예요.
그렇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아파트 모습이 보이죠?
네. 네.
40평대니까 한번 보시면,
야, 40평대가 방이 3칸이야?
예, 방이 3칸에 욕실 하나.
그 방 하나하나가 넓은가 보다.
지금 예, 전용 면적이 지금 84 기준으로 말씀드린 거고요.
전용률도 많이 나왔네요.
예, 네, 네.
81%면.
이런 구조로 지금 되어 있는, 예, 아파트라고.
살기에는 불편함이 없겠네요.
살기에는 그렇게 불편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보시면 뭐 지하철역도 도보로 한 7분 거리 내에 이렇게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아울렛도 여기 바로 또 눈에 보이죠?
예.
예. 그래서 요 정도면은 환경을 한번 보니까 교육이 너무 좋네요.
예. 와, 95점이야.
95점. 와, 한번 볼게요.
어떤 교육이 있길래 한번 봐봐요. 예.
여기 보니까 야, 초중고가
부평여고.
평이고.
인천에서 다 상위예요. 초중고가 전부 다. 학군이 굉장히 좋은 아파트네요.
그러니까요.
거기다가 초중고가 다 좋다 보니까 그러면 이제 애들 어렸을 때부터 이사 가서 계속 애들 키우기는 되게 좋은 학교죠.
그냥 거기서 쭉 살기는 좋죠.
그렇죠.
여기 이제 39년 차 됐으면 재건축도 바라보기 때문에 여기 이런 아파트가 지금 많이 가격이 하락해 있지만 경기를 탄다면 모르겠지만 지금 그냥 노멀하게 생각하면 앞으로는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제가 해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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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리고 이제 제가 항상 경매 얘기를 또 말씀을 좀 많이 드리는데 여기 보면 지금 경매가 두 건이 나왔다고 나와 있잖아요.
네.
지금 상황에서 최소한 10에서 15%, 많게는 20%까지 싸게 낙찰이 되더라고요. 혹시라도 아 정말 내 집 마련을 무조건 꼭 하셔야 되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경매로 꼭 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표영호의 팁 하나 더 얹어 보겠습니다.
네.
경매가 왜 유찰이 두 번, 세 번 되느냐?
네.
뭐 비싸니까 그렇지 라는 단순한 얘기가 정답이에요.
네. 네.
왜냐? 굉장히 고가일 때 감정평가를 했단 말이에요. 이게 경매 물건으로 나오는 그 기간이라는 게 있는데 이 감정평가액이 비쌀 수밖에 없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유찰이 되는 거예요.
맞아요.
내 맘에 와닿지 않는 가격에 경매가 나오니까 안 사, 안 사, 세 번째, 괜찮은 가격이네.
그렇죠.
왜냐하면 20% 떨어지잖아요.
맞아요.
물론 지역마다 떨어지는 퍼센테이지가 약간 차이가 있는데 첫 번째 가서 덜컥 사지 마세요.
네. 최소한 현재 시세보다 싸게 사야죠.
근데 아무튼 여기 뭐 길게 보면 뭐 이렇게 나쁜 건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자, 이번에 그러면 2위가 궁금한데.
네.
등.
2등이 누구냐면 이제 천영종 하늘도시 한라 비발디라고 하는 12년차 지금 1400세 가까운 아파트인데, 요게 이제 지금 고가가, 와, 이거 고가 진짜 미쳤다.
네. 왜요?
고가가 6억 6,500이에요. 21년 10월 달에 정확하게 고점에 이거를 6억이 거의 7억 가까이 주고 샀는데, 이게 최저가가 최근 얼마, 5월 달에 얼마냐?
네.
이게 3억 8천. 그러면 3억 가까이 손해 본 거예요. 거의 반토막 가까이.
반토막 난 거죠. 저런 거 분양할 때 영종대교 건너서 서울 진입이 진짜 빠르다 라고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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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화곡동 쪽 온다든지 김포공항 쪽 온다든지 하면 되게 빨리 진입을 해요.
네. 네.
일산을 간다든지 되게 빨리 가요.
네.
여기 하늘도시에서.
네.
그런데 그 통행료 어떻게 할 겁니까? 그래서 난리가 났잖아요. 한때 통행료 좀 뭐 디스카운트 해달라.
아, 네. 그렇죠.
그래서 한때는 이걸 분양을 많이 해서 분양엔 다 성공했던 아파트들이에요.
네. 아, 맞아요.
물론 하늘도시의 경우는 제가 직접 여러 번 가봤지만 도시정비가 잘 돼 있어요. 이렇게.
네, 맞아요. 신도시니까. 네.
그래서 거주하거나 그 안에서 살기엔 너무 좋아요.
네, 맞아요.
그런데 이게 뭐 마치 서울로 출퇴근하는데 몇 시간 걸린다 이런 걸로 분양을 했거든요.
네.
그러지 말고 그냥 그 내에 일자리가 충분하다면 충분히 좋은 지역이다.
네.
근데 일자리가 그렇게 충분하지 않으니까 다 서울로 출퇴근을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니면 가까운 청라랄지 저쪽으로 인천으로 나가자, 송도로 나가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집값의 부침이 더 강한 지역이다.
네. 그리고 더군다나 인천은 또 입주 폭탄이 많아가지고 그런 것 때문에 좀 많이 힘들었죠. 자, 그리고 이제 대망의 1위가 있습니다.
아, 난 이제 1위가 떨려. 1위가 떨려.
네. 네.
어딜지.
네. 대망의 1위는 이제 부평구 부평동의 부평동화 1단지입니다.
부평이구나.
예. 얘가 최고가가 이제 21년 11월 달에 7억 3,500만 원. 아, 요거 최저가는 요건 좀 이상거래인 것 같은데 23년 6월 달에 2억에 거래가 된 게 있는데 이런 거는 바로 걸리거든요.
예. 아니죠.
요즘은.
23년 그 이전에 얼마에 거래든지 보면 23년 2월에 4억이잖아요.
네. 네, 4억 3천.
4억 3천인데 2억에 했다는 얘기는 50% 넘게 하락해서 거래했다는 거잖아요.
네. 그쵸.
이건 걸립니다.
맞아. 이런 거 걸리죠. 무조건 걸리죠.
30%를 넘어가면 안 되고 3억 차이가 넘어가면 안 되는데 아마 3억 차이 기준으로 아마 그걸 본인이 생각해서 증여를 했을 가능성이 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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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이 아파트도 고점 대비해서 올해 초에 거의 한 3억 이상 지금 떨어졌죠. 일단 환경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보니까 교통도 괜찮고 생활은 보통, 교육이 또 상당히 좋네요.
네.
학교를 좀 볼까요? 와, 여기도 뭐 초중고가 다 좋네요.
부평여고. 네.
네.
아.
부원여중이라고 여기가 인천의 상위 거의 10% 정도 되는, 그래서 초중고가 다 학군이 되게 괜찮은 아파트 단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학군이 좋고 교통이 좋으면 그 인근에 사는 거 정말 전혀 문제 없어요.
그럼요.
그럼요.
맞습니다.
인천 경기 지역을 좀 봤는데 또 서울 지역의 40평대 아파트 중에는 가장 많이 하락한 곳 딱 한 군데만 좀 찍어볼까요?
네. 그럴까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서울로 한번 바꿔볼 거고요. 자, 보니까 성북구 장위동이네요.
장위동이 가장 많이 떨어졌다고요?
네. 요게 지금 꿈의 숲 코오롱 하늘채라는 아파트인데 보시는 것처럼 최고가가 21년 8월 달에 13억 5천만 원이었습니다.
예. 네.
근데 최저가가 얼마를 찍었냐?
그런데
23년 1월 달에 8억을 찍었네요.
예. 8억.
그러면 5억 넘게 빠진 거거든요.
그렇죠. 지금 마지막 거래가 아무튼 8억입니까?
아, 마지막 거래는 좀 더 높습니다.
높죠.
가장 최근에 거래된 거는 9억.
그렇죠. 왜냐하면 이게 반등을 했기 때문에 아, 이렇게 해서 많이 떨어진 지역을 좀 보여주셨네요.
네. 네, 네. 네.
여기 뭐 이렇게 나쁜 지역은 아닌데 봐봐요.
네, 여기도 뭐 그렇게 나쁜 지역은 아니고요. 여기 이제 환경을 좀 보면 매우 좋음이라고 나오죠.
그렇죠.
근데 교통이 안 좋아요. 근데 생활이랑 교육이 아주 좋습니다. 자, 근데 여기 보니까 지하철역이 뚫리네요.
아직 안 뚫렸죠.
그쵸? 네, 아직은 안 뚫렸고.
예.
근데 뚫리면 교통이 좋아지겠죠.
좋아지죠.
그럼 이런 아파트는 사실은 괜찮은 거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미래지향적인 아파트.
그렇죠. 그러니까 현재 모습보다 앞으로의 모습이 더 좋아지는 이런 아파트가 어떻게 보면 투자에 좋은 아파트라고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사람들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네.
어떤 아파트를 선택하는 것이 좋은 것이냐.
네. 네.
저는 이제 두 가지 측면에서 거주의 가치와 또 그 자산 상승의 가치, 이 두 가지 중에 어떤 걸 더 비중을 두느냐에 따라 다르다.
네.
근데 어떤 아파트는 두 가지를 다 만족하는 아파트가 있고 어떤 아파트는 그 중에 한 가지만 만족하는 경우도 있다.
네. 네.
그걸 선택하시면 된다. 그래서 저는 기왕이면 같은 돈을 주고 사는 거라면 둘 다를 만족할 수 있는 아파트를 고르고 고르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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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이제 항상 얘기하는 게 뭐냐면 거주와 투자를 분리해라. 대부분의 사람은 뭐밖에 없냐면 내가 거주할 아파트면 라이브할 아파트를 buy하는 아파트랑 똑같이 생각해요. 근데 그럴 때가 맞을 때도 있지만 안 그럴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투자와 거주를 가끔씩은 분리를 하는 것도 저는 괜찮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얼마 전에 저희 표영호 TV에 저희가 정말 메일이 많이 오는데 그 부천시 원종동에 계신 분이 원종동의 아파트 중에 두 가지를 골라서 저보고 어떤 건지 좀 골라달라는데 제가 둘 다 고르지 말라 그랬어요.
네. 네. 아, 네.
왜냐면 원종동이 이제 한쪽 지역은 김포공항 바로 옆에 붙어 있기 때문에 그 재개발이 이루어지고 있지만 그것도 좀 시간이 많이 걸리고 차라리 그 옆에 상동, 중동 쪽으로 가면 아이들 키우기도 좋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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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만약에 진짜 집을 사신다면 원종동에 꼭 집을 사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 집을 사놓고 중동이나 상동에 전세를 살면서 아이들을 키우는 게 좋겠다, 이런 얘기 했죠.
네.
그게 같은 이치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집을 제가 꿀팁을 하나 드리면 개취라 그러죠. 개인적인 취향.
예.
근데 부동산에서는 개취를 버려야 돼요. 저는 부동산을 거래할 때 어떤 부동산을 사느냐, 첫 번째 기준, 잘 팔릴 만한 데를 저는 사요. 예를 들어서 아무리 내 개인 취향이 좋지만 만약에 이걸 내가 내놨을 때 잘 팔리기가 쉽지 않아. 그런 돈은 사면 안 된다는 거죠.
맞죠.
결국에는 대중성이 있어야 된다는 거고 환금성이 있어야 된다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부동산은 의사결정을 하실 때 잘 팔릴 만한 아파트를 사셔라. 그게 그나마 손해를 줄이고 이익은 볼 가능성이 많다.
제가 그 도곡동에 한 80평 되는 한 동짜리인데 세대수가 뭐 20몇 세대밖에 없어요.
네. 네.
그런데 가격이 호당 100억 정도 해요. 그냥 그들이 100억이라는 거예요.
맞아요. 그들이 100억이죠.
그걸 내가 100억 주고 살게 하는 사람은 없어요.
네. 네.
근데 어떤 근거로 당신 아파트가 100억이냐? 그 옆에 타워팰리스가 얼마고 저기 누가 얼마고 그런 얘기들을 해요.
아,
본인 자산을 지키려고 하는 멘트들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다 정확한 수치는 또 아닙니다.
맞아요. 그럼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말에 현혹되면 안 된다라는 뜻에서 제가 드린 말씀입니다.
네. 그렇죠.
머니인사이드 김기원 대표님과 지금 같이 했는데 여러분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혹시 궁금한 게 있다면 리치고를 들어가서 여러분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부동산 전문가라는 사람들의 얘기를 꼭 100%만은 믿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발품, 손품 팔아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IT 산업과 반도체를 전체적으로 함께 볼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반도체는 IT 산업을 이루는 근간이고 핵심이 되기 때문에.
최근 서울에서는 물 들어왔을 때 노져야죠. 대형 평수 아파트 하나, 소형 하나, 상가 하나 바꿔도 돈이 남아.
이것만 아셔도 부동산의 가격 전망을 어느 정도 하실 수 있다.